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낀수필집 주인석 오리마을. 토사구팽의 개만 기절할 일이 아니다. 토끼 사냥을 끝낸 개가 쓸모가 없게 되자 삶아 먹힌다는 뜻이지만 그게 어디 개에게만 해당되는 말이겠나. 개팔자 같은 사람도 들어봤고 개팔자 같은 오리도 보았으니 말이다. 오리마을 입구에 들어서면 대형 간판에 방글방글 웃는 오리가 마을로 어서 들어오시라는 손짓을 하고 있다. 그런데 간판에서 100m도 안 되는 마을길로 들어가면 오리 불고기 간판이 있다. 오리가 한글을 모르는 것이 천만다행이다. 어떤 일은 속속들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속편할 때가 있다. 몰라도 될 것을 알아서 오히려 화병이 생기는 수도 있기 때문이다. 모르는 것이 화병 예방에는 최고임은 분명하다. D씨는 회사원의 아내다. 남들은 다 아는 일을 혼자만 모르고 있다. 그녀 남편은 20년째 다니던 회사로부터 어느 날 아침 집에 가서 쉬라는 통보를 받았다. 꽤 좋은 대학을 나왔던 그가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젊고 유능한 후배들에게 밀려난 것이다. 6개월째 사우나로 스포츠 센터로 공원으로 돌아다니던 그는 겨우 조그마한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다. 이 사실을 T씨가 모르는 것이 더 낫다고 S씨는 말한다. 괜히 알아 병이 되는 것보다 낫다는 말이다. S씨의 남편은 평생 국록을 먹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을 들으면 객관이 주관을 못 이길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 그 말도 한편 일리가 있는 말이기 때문이다. 모르는 것이 분명 더 나을 때도 있다. 친환경 마을의 오리들도 마을에 오리 불고기집이 있는 사실을 모르는 것이 더 나을 성 싶다. 알아봐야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이다. 사방 논둑으로 둘러쳐진 건물 속이 그들의 사회요 직장이기에 벗어난다는 생각은 해본 적 없음이 분명하다. 무논에서 종일 발이 붓도록 김매고 벌레 잡는 일을 천직이라 여기며 믿고 있기에 미리 안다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행복에 찬물을 끼얹는 것밖에 안 된다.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 살았다면 어떤 어려운 일이 닥쳐도 결코 슬프지만은 않을 것이다. 오리 농법으로 길들여진 오리는 잠시도 쉬지 않는다.
종일 쉬지 않고 논바닥을 비집는다. 화장실 다녀올 시간도 없이 돌아가는 일터다. 전화 받을 시간도 없고 밥 먹을 시간도 아껴가며 일을 한다. 던져주는 먹이를 먹자마자 다시 논으로 헤엄쳐 들어가는 오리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한번 세뇌된 물갈퀴와 주둥이는 자동으로 바삐 움직인다. 그것만이 자신이 살 길이라고 믿는 것이다. 주인이 주는 먹이에 감사하며 그 먹이보다 2배, 3배는 일해야겠다는 듯이 보인다. 주인의 먹이가 야박하기 짝이 없을 때도 있는데 말이다. 주인의 기분에 따라 양이 달라지는 먹이에 불안한 하루를 보내야 할 때도 있지만 일을 소홀히 할 수 없는 것이 오리마을에 고용된 오리들의 운명이다. 그러하기에 올해 농사는 꼭 풍작으로 만들겠다는 각오에 찬 오리들의 머리와 발은 결실의 계절을 향해 끊임없이 바쁘다. 농산물 수입으로 기울어 가던 농촌을 일으키고 농약으로 파괴되어 가던 농토를 살린 것이 오리다. 칭찬이나 보상은 없을지라도 이들의 목줄만은 떼지 않아야 하거늘 현실은 새로운 이익과 강자 쪽에 손을 들어주는 편이다. 농사가 끝나면 오리들은 한 마리당 몇천 원에 팔려나간다. 그들의 행방은 애써 알려고 하지 않아도 눈에 훤히 보인다. 간혹 농가의 우리에 갇혀 목숨을 조금 더 연명하기도 한다. 이렇듯 오리의 운명은 짧고도 힘든 삶이었다. 삶을 선택하여 태어날 수 없는 것은 세상 만물이 마찬가지 모양이다. 똑같은 건물에 갇혀 살면서도 동물원의 오리 운명은 훨씬 낫다. 죽어라 일하지 않아도 먹이 걱정 없다. 그러니 애써 일할 이유가 없다. 사육사가 뿌려주는 먹이는 평생을 보장한다. 우리 밖의 사람들을 향해 입장료에 아깝지 않을 만큼만 움직여주면 주어진 임무를 다하는 셈이다. 조금 나태하게 보일지라도 그것을 두고 나무라는 이가 없다. 그들은 어차피 동물원의 오리라 인정해 주기 때문이다. 가끔 흥분한 사람들이 돌을 던져도 잠시 푸덕거리다가 외면하고 앉으면 그만이다. 오히려 돌을 던진 사람을 사육사가 발견한다면 호되게 야단을 쳐줄 것이기 때문에 속으로 쾌재를 부를지도 모른다. 그래서 동물원의 오리가 논오리보다 느긋하며 엉덩이를 최대한 뒤뚱거리고 걷는지 모르겠다.
동물원 오리의 궁둥이가 밉기 시작한 것은 논오리의 부지런한 농사짓기를 알고 난 다음부터다. 쓸데없이 꽥꽥거리며 저들끼리 싸우는 것은 더 보기가 싫다. 좁은 동물원에서만 큰소리 치도록 둘 것이 아니라 가끔 들판으로 몰고 나와 논오리들의 치열한 삶을 체험하게 했으면 하는 부질없는 생각이 든다. 하기야 내가 동물원의 오리였더라도 게으름을 피우며 편안하게 살지 않았겠는가. 그렇지 않다고 자신 있는 대답을 할 수 없는 것을 보면 말이다. 주어진 환경이 평생 안정적이고 좋다면 굳이 애쓸 이유가 무에 있겠는가. 그러니 나와 다른 환경에 놓인 사람의 처지들이 이해하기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자신의 입장만 내세우다 보니 이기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다툼도 생기는 것이다. 다만 객관적인 눈으로 보아 비난받지 않을 만큼 살아야 태어날 때 꽉 쥐었던 주먹을 이 세상 떠날 때는 자유롭게 펴고 갈 수 있으리란 생각을 한다. 토사구팽 격이 된 오리의 죽음이 꼭 슬픈 것만 아니다. 필요로 하는 이를 위해 평생 몸바쳐 일하고 배신당하였음에도 마지막 살점까지 요구하는 이에게 남김없이 주고 가는 보시의 삶을 살다간 오리이기 때문이다. 오리 불고기 간판 하나가 지나간 별일들을 다 떠오르게 하는 것은 우리의 삶도 두 종류의 오리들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이다. S씨의 말처럼 D씨가 계속 몰라서 가정 불화가 없었으면 좋겠다. 어쨌거나 지금 그녀의 남편은 작은아마 다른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